안녕하십니까, 현대해상 장진입니다. 오후에 검진이 있어가지고 복장이 좀 프리합니다. 자, 2월 22일 5시 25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누가 지난주 광고 이후에 월요일인가 화요일인가 주말 지나고 추첨하기 전에 메시지가 왔습니다. 장 팀장님, 진짜로 보험일 하는데 할만합니까? 라는 메시지가 와가지고 제가 통화 잠깐 됩니까? 해가지고 통화했던 내용을 최대한 그대로 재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말씀드렸는데, 그러면은 전화 주셨는 분하고 땡땡땡님, 자, 세 가지만 그러면은 한번 물어볼게요 하면서 했는 말이 있습니다. 첫째, 운전자 보험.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다 운전자 보험 가지고 계시죠? 운전하시는 분들은 한문철 TV 때문에 요즘 워낙 이제 다 잘 알게 됐습니다. 2023년 작년 6월 이전에는 옛날 거, 그 이후에 게 최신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00원짜리로 언제든지 갈아탈 준비를 하고 새로운 게 나오면 새로운 걸로 그거 해야 됩니다. 그래 하는데 몇만 원 넣을 필요 없고 딱 기본형으로 해가 10,000원짜리, 정말 10,000원의 행복입니다. 그렇게 가입하는 것들은 수시로 뭐 제2의 민식이법이나 아니면 중대재해나 뭐 이런 주요 법, 그 교통법안들이 바뀔 때마다 담보들이 나오게 되면은 언제든지 갈아타야 됩니다. 최신판과 구형의 최고의 차이는 뭡니까? 아시죠? 아시는 분들? 변호사 선임 비용, 사고 초기 경찰 조사 단계부터 쓸 수 있는 5천만 원입니다. 뭐 2천만 원 있는 분 계시고 3천만 원 있지만도 법원에 정식 기소가 돼야지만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내 돈을 먼저 압박 넣어야 되기 때문에 부담이 되고 돈이 없으면 사용할 수 없는 그런 거가 있는데, 요즘은 초기 단계부터 이렇게 변호사 선임 비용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품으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10,000원입니다. 단돈 10,000원. 안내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여기 제가 멀리 일부 이름 개인정보 때문에 여자분인데 78, 저하고 동갑이에요. 78년생 6월 1일 분인데 어제 제안서 부부 했는데, 자, 입장에 보시면은 1인실, 상급 병원에 갔을 때 1인실, 대학병원 1인실 가려고 하면 억수로 부담되지 않습니까? 근데 1인실 사용 비용이 총 상해 50, 10, 그 다음에 질병 50, 10, 요래 두 개 해가지고 딱 요 담보만 해보내면 보험료가 3,500원입니다. 3,500원. 가입하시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필요한 사람들 3,500원인데 35,000원, 35만원도 아닌데. 두 번째, 그리고 또 이거 간병인 쓰는 거, 간병인 하루 한도 15만, 그게 옛날에 뭐 20만, 30만 나오는데 이제는 이 모랄성 너무 이렇게 뭐 오남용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 된다 해가지고 이 회사 저 회사 합쳐가 15만 원 넘지 못합니다. 자, 15만 원짜리로 풀로 세팅했는 거, 간병인 사용 쓰는 거, 상해, 질병 다 했는데 29,000원, 3만 원이 안 넘습니다. 필요한 사람들, 부모님들 뭐 가입 안 하겠습니까? 비싼 것도 아닌데. 마지막으로 암보험, 급여 비급여 무슨 치료 뭐 뉴스 보셔가지고 뭐 양성자 중입기 뭐 이런 거 있는데 옛날 보험에는 항암 치료 500밖에 안 해줍니다. 그러면 타먹을 게 없어요. 타먹을 게. 예, 혜택 보는 게 없어요. 그런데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5년간 맥시멈 얼마까지? 최대 5억 5천이 아닙니다. 5억 5천까지 예, 보장을 해주는데 21,000원. 5억 5천까지 보장해주는데 21,000원. 자, 암보험에 대한 니즈가 있고 가족력이 있거나 해가지고 암보험 하나 들어야 되겠는데 하는데 2천만 원, 3천만 원 진단금 넣겠습니까? 아니면 5억 5천까지 급여 비급여 안 따지고 뭐 어떤 치료를 하더라도 보장해주는 저 상품 29,000원짜리 가입 안 하겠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 정말 그런 게 나와요? 예. 이런 상품들이 현대해상만 나오는 것 같으면은 손해율 2만원짜리 팔아가지고 5억 준다, 5억 5천 줘버리면은 회사가 손해 납니까? 안 납니까? 예, 2만 9천짜리 팔아가, 5억 5천이 아니고 500만 원만 나가도 손해율이 몇 프로입니까? 근데도 저런 상품이 계속 나오고 업데이트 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타사하고 경쟁이 붙어가지고 타사에도 이런 상품, 유사한 상품들이 쏟아지고 나오고 또 이제 보험료가 내려가고 막 경쟁이, 출혈 경쟁을 하기 때문에 보험회사 큰 대기업이 안 망한 다음에는 이런 상품들이 쏟아집니다. 매달, 매 분기마다 쏟아지기 때문에 10,000원짜리 운전자 보험 안내하기 어렵습니까? 최신판인데, 예, 초기 조사 단계부터 무서운 조사 단계부터 나온다는데 그거 바꾸기 어렵겠습니까? 예. 상급 병실 들어가는데 3,500원입니다. 1인실 하루에 60만원씩 줍니다. 맥시멈이 한 달인데 한 달이면은 6, 38, 1,800만원 추가로 나옵니다. 실비 말고. 안내할 수 있습니다. 체결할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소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광장지점, 예, 매번 얘기하지만 3팀으로 함께 근무해 보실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대해상 장진이었습니다.